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생생한 회의 현장의 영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Vivid English Guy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불가피한 상황 설명하기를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회의 중에 정말 안타깝지만 이건 안 될 것 같을 때 왜 안 되는지 혹은 이게 정말 정말 안 됩니다라는 표현을 할 줄 알아야 회의가 어느 정도는 smooth하게 흘러갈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불가피한 상황을 조금 종류별로 나눠서 어떤 상황에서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는요. 이유를 설명할 때 필요한 표현 배우실 거고요. 둘째로는 대안이 결여되어서 불가피할 때, 예를 들어서 다른 대안이 없는데 이거밖에 없잖아요. 불가피하네요. 이런 표현도 배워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시간 제약으로 인해 불가피할 때, 지금 시간이 없어요. 혹은 우리 이 타임을 맞출 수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세 가지를 한번 다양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죠? 바로 첫 번째 표현 배워볼게요. 첫 번째는 이유를 설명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거래 회복까지 불가피하게 마감 기한을 연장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이게 안 되면, 땡땡이 안 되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까지 이렇게 할게요. 불가피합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바로 볼게요. 자, 연장해야 돼요. 우리는 데드라인을 push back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It is inevitable. 불가피합니다. 어떻게 하는 게 불가피할까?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가 먼저 나오겠죠. It is inevitable. 불가피하게도 우리는 to push back the deadline. 마감 기한을 뒤로 미루는 수밖에 없습니다. 불가피하게도 inevitable. 자, 왜? 언제까지? Until the resumption of trade. 거래 회복까지는 우리가 이거를 연장할 수밖에 없겠네요. Push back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실 텐데요. Inevitable, inevitable, inevitable. 좋습니다. 해볼게요. It is inevitable to push back the deadline until the resumption of trade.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It is inevitable to push back the deadline until the resumption of trade. 네, 잘해주셨습니다. 참, resumption, resumption 이렇게 해주시면 더 발음이 좋게 들릴 수 있어요. 자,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 it is inevitable 까지만 표현한 보여. 그것은 불가피합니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근데 그러면 도대체 이유가 언제 나오는 거예요? 자, 불가피할 때 불가피하게 해야 되는 행동이 여기 나왔어요. 불가피하게 하게 하는 내용. 내용이 바로 여기까지. 그쵸? 언제까지? 여긴 기한이 나왔죠? 기한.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데드라인을 미는 수밖에 없네요. 불가피합니다. 하고 기한 안 말해도 돼요. 그러면 불완전한 문장 아닌가요? 아니에요. 여기까지만 쓰셔도 얼마든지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추가 디테일이죠, 여러분. Until February 15th. 그러면 2월 15일까지는 안 되겠네요. 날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여기는. 그죠? 잠시만요. 날짜. 좋아요. 이렇게까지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생략해도 상관이 없지만 it is inevitable 하면서 그 불가피하게 해야 되는 행동을 이렇게 하시면 이해가 되는구나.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주 쉬운 거. 여러분, 우리 이유 될 때 항상 쓰는 거 뭐예요? 항상 단골 손님으로 등장한 접속사 because가 있죠. Because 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여러분? Due to, due to 이러면서 등등 아주 다양한 표현들을 쓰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땡땡땡땡땡 이러시면 아, 이러한 이유 때문에 it is inevitable 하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장 배워볼게요. 자, 좋아요. 불가피한데 왜 이번엔 불가피하냐면 plan B가 없는 거예요. 다른 옵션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당당히 경쟁회사에 맞서는 수밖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대안이 없습니다. 땡땡땡 하는 수밖에는 이라고 영어 순서가 바뀝니다. 그쵸? 그래서 there is no alternative. 대안, 이건 대안이죠. 글씨가 제가 못 쓰는 게 아니라 지금 글씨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 그쵸? 좋아요. 자, there is no alternative 입니다. 근데 어떤 alternative밖에 없어요? 우리는 대안이 없습니다. 어떤 것밖에? But to face. 우리는 얼굴을 드는 게 아니라 맞서는 거죠. 그렇죠? But to face the competing company fairly. 아주 정정당당하게 맞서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우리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이렇게 정정당당하게 맞승부를 보는 경우는 제가 기억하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근데 여튼 there is no alternative. 대안이 없어요. 여기까지만 뭐예요? 아, 우리는 없어요. 대안이 없습니다. 이 표현이 된 겁니다. 자, 근데 땡땡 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좋아요. 대안이 없어요는 여기까지 표현이 됐어요. There is no alternative. 그런데 어떻게 하는 수밖에 안 남았냐면 but to face the competing company fairly. 자, but이 나오면요.
앞에 없다고 했죠? 없다고 하는 것에는 but이 붙으면 뭐요? 없는데요? 이건 있네요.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이것밖에는 없습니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조금 반어의 반어, 좀 더 강조하는 표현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이걸 따라해 볼 텐데요. Alternative, alternative, alternative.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There is no alternative. 좋습니다. But to face the competing company fairly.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럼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There is no alternative but to face the competing company fairly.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fairly를 굳이 넣어야 되나요? 안 넣어도 돼요. 그냥 정정당당하게 라는 표현을 fairly로 쓴 건데요. 자, 우린 이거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But to face는 맞서다인데, 뭐 그럼 여기 fight 안 돼요? 뭐 fight. 뭐 이런 표현 좋아하시는 분 fight 돼요. 왜 안 되겠어요? 그쵸? 단지 조금 회의 내에서 조금 더 분위기가 smooth하게 가느냐 아니면 조금 더 전투적으로 가느냐의 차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단어 alternative, 비즈니스 세계에서 아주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열심히 연습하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은 plan A가 있고 plan B가 있다고 해요. 자, 항상 이렇게 은어처럼 plan B라고 하면은 너 혹시 이제 뒤로 네 계획 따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What's plan B? 그러면 이거 A 아주 좋은 우리가 항상 이상적으로 그려온 A라는 대안이 안 됐을 때 너 B는 뭐냐? 다음 옵션은 뭐야? 다음으로 괜찮은 건 뭐야? 이런 식으로 때 What's your plan B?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alternative, 대안이 될 수 있겠죠. 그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아주 아주 활용도가 높을 수 있겠습니다. 그쵸? 그럼 한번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세 번째는 시간 제약입니다. 내일까지 모든 재고를 조사하는 일은 엄밀히 말하자면 불가능합니다. 자, 우리 이 표현 한번 우리 배워보도록 할게요. 엄밀히 말하자면. 좋아요. 자, 그걸 하는 일은 땡땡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요? It is 어디 있죠? Impossible 나왔네요. Technically impossible. 불가능해요. 근데 technically 그럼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는 표현 같기도 하죠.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it is technically impossible. 뭐 하는 게? To check. 확인하는 게, 조사하는 게. 아, 일단 우리가가 빠졌네요. 그쵸? To check all the stock by tomorrow. 자, 우리가 내일까지 이걸 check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그냥 stock도 아니고 all the stock을 내일까지 검사합니까? 체크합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자, 좋아요. 일단 다시 한번 돌아올게요. 이 technically 뭐예요? 기술적으로라는 표현으로도 쓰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는 표현으로 쓸 수 있지만 우리가 보통은 이제 대화를 주고받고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조심스럽게 언급하자면 이런 식으로 할 때도 technically를 씁니다. 그래서 자, tech 아시죠? Technically, technically. curly 하지 마시고 cly 하시는 게 더 좋아요. It is technically 이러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 텐데요. It is technically impossible는 너무 쉽죠? 불가능합니다. For us, 우리에게는. 자, 한번 해볼게요. It is technically impossible for us. 좋습니다. To check all the stock by tomorrow. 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일단은 technically를 조금만 더 연습하시면서 해볼게요. 이어서 합니다. It is technically impossible for us to check all the stock by tomorrow. 네, 잘해주셨습니다. 혹시 제가 너무 빠르다 싶으시면 잠깐 멈춰놓고 따라하시면 돼요. 지금 누구 쫓아오는 거 아니죠? 맞습니다. 네, 멈춰놓고 열심히 연습하세요. 자, it is technically impossible까지만 하면 아, 이거 안 돼요 라는 표현을 이미 한 거예요. 엄밀히 말하자면 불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한 거예요. 근데 for us는 사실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나에게는, 당신에게는 뭐 이런 표현은 얼마든지 for하고 여기 나오는 대상이 바뀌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우리가 뭐 하는 게 불가능해요? To check. 확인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Impossible 한 게 무슨 내용? 확인하는 내용. 근데 이 확인하는 걸 어떤 걸 확인하냐면 여기 나오는 걸 확인하는 거죠. 그쵸? 근데 시간은 언제까지? By까지. By tomorrow, 내일 땡땡까지. 그렇죠? 그리고 all the stock, 무엇을. 그리고 이건 지금 행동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이러이러한 시간제약이 있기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라고 자세하게 설명하실 수 있겠죠. 자, 이 정도 분석을 하셔서 하시면 얼마든지 어떤 표현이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 문장 배워봤으니까요. Plus one 하는 case studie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유 설명할 때 좀 덧붙이는 표현들 배워볼게요. It is inevitable, inevitable to push back the deadline until the resumption of trade. 자, 거래 회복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연장합시다. Or do we have any other suggestion? 자, 다른 제안 있나요? 다른 any other. 야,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렇죠? 아니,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뭐 다른 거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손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회의를 이끌어 가실 수 있겠죠. 또 Or is there any other alternative you have in mind? 자, 우리 in mind 배웠었죠, 뭐죠? 너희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너희 머릿속에 뭐 생각하고 있는 아이디어를 말해줘. 너의 그 opinion을 말해줘. 너의 suggestion을 말해줘. 다 됩니다. 자, 근데 Any other alternative? 다른 대안 있으십니까? 이거 alternative 제가 많이 쓴다 말씀드렸죠? 자, 대안 있으시면 말씀 좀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회의를 이끌어갈 수 있는 plus one 표현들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 잘 기억하시고 바로 U&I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U&I 시간에서는 헷갈리는 표현 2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겠죠, 여러분. 그래서 한번 피할 수 없는 표현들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avoid 하다면 피하다는 거죠. 그쵸? 하지만 피할 수 없는 해서 un을 앞에 붙이고요. 뒤에 able 붙여서 unavoidable, 피할 수 없는 이고요. 어쩔 수 없다. 두 번째, inevitable. evitable는 우리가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다. inevitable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죠. 세 번째, 우리가 resist 하다는 건 견디다, 저항하다는 뜻인데요. 우리가 저항할 수 없는, irresistible, 피할 수 없는 이라는 뜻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우리가 escape, 우리 그 키보드에 ESC 있죠? escape 뭐예요? 나가다, exit하다, 빠져나오다 인데 피할 수가 없는, 빠져나올 수 없는 inescapable가 되었습니다. 즉, 피할 수 없는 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우리가 같은 의미지만 이렇게 다양한 표현을 가질 수 있어요. 이 중에서 혹시 발음하시기 편한 거 있으시다면 그거라도 다 알고 싶다면 다 외워두시면 정말 정말 나중에 도움이 되는 순간이 오실 겁니다. 자, 바로 저와 함께 오늘 배우신 단어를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우신 단어 상당히 긴 단어들이 많아서 그런지 오늘은 채울 칸이 아주 많아 보입니다. 하나씩 차근히 갈게요. 자, 일단 대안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아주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자, A로 시작합니다. 기억나시는 분? 자, R, ter 했었죠. 하고 나 정말 영어 잘해. 뭐뭐처럼 잘해. native speaker처럼 잘해. alternative. 본의 아니게 native와 스펠링이 같습니다. 그쵸? alternative 발음 연습 많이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1번 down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엄밀히 말하자면, 아까 엄밀히 말하자면이 그렇죠. 기술적이라는 표현으로도 들리셨었죠? 어떻게요? 왜냐면 앞에 tech가 있으니까. 그쵸? 이거입니다. technically 였어요. 이거 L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글씨가 조금 안 좋네요. 그쵸? 자, 2번 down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재개예요. 아까 땡땡 of trade, 거래 회복까지는 자, 이건 뭐예요? re이고요. 그 다음에 some 하고 p 하면 resumption이 됩니다. 좋아. resumption이 resumption of trade, 거래 회복이었고요. 3번 down 이어서 볼게요. 불가피한, 오늘의 타이틀에도 있었죠? in 나오고요. 그 다음에 evitable 였어요.
자, table는 항상 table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Inevitably 하면은 아, 불가피하게도 라는 부사로 쓰실 수도 있겠죠? 기억하시고요. 마지막 4번은 재고. 여러분 품절입니다. Out of, 우리 out이라고 하죠. Out of stock이라고 하죠. 이게 바로 품절인데요. 왜 이게 품절일까요? Stock. 바로 재고가 out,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외우시는데 같이 외워두시면 좋겠죠? 아, 오늘 왜 이러죠? O, C, K입니다. 요거 무시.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배우신 단어, 아주 중요한 단어들 정리해 봤는데요. 요번 단어는 아마 꼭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안 결여입니다. 거래 회복까지는 resumption of trade까지는 불가피하게도 마감 기한을 연장해야 합니다. It is inevitable to push back the deadline until 언제까지? 거래 회복까지 resumption of trade. 이렇게 했었죠. 땡땡까지는 땡땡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불가피합니다. 라는 표현이었고요. 자, 시간 제약입니다. 당당히 경쟁 회사와는 맞선 수밖에 대안이 없습니다. 이거 시간 제약이 아니었죠. 시간 제약이 아니라 아무래도 대안이 결여되었을 때 이게 요거네요. 그쵸? 좋아요. 자, 우리는 없어요. There is no 대안 alternative. 왜 없어요? 어떤 게 없어요? But 이거밖에 없어요 라고 했었죠. There is no alternative but to face 맞선다는 거죠. 누구요? Competing company. 어떻게? 정정당당하게 fairly 이렇게 했었습니다. There is no alternative but to face the competing company fairly 이렇게 정리가 됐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유 설명. 이게 다 순서가 바뀌었죠, 여러분? 자, 요거는 여기. 나머지는 다 한 칸씩 밀렸습니다. 자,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저도 헷갈리지만. 네, 좋아요. 내일까지는 모든 재고를 조사하는 일은 엄밀히 말하자면 불가능합니다. 자, 내일까지는 by tomorrow였고 그리고 모든 재고 all the stock 이었어요. 그리고 조사하는 거 to check 이었죠. 그리고 일은 뭐 땡땡하는 엄밀히 말하자면 불가능합니다. It is technically impossible. 뭐 하는 게 to check, 확인하는 게 무엇을 all the stock, 모든 재고를 언제까지 by tomorrow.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죠. 자, 이 정도면 우리 세 가지 문장으로 불가피한 상황을 종류별로 설명할 수 있는 표현들을 배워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는 how to ask for understanding, understanding, 양해, 이해를 구하는 표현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불가피하니까 알아서 하세요가 아니라 이해해주세요라는 표현 하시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Goodbye!